안녕하세요. 연고티비 고니입니다. 안녕.
안녕. 오늘은 무엇을 할 건가요?
오늘이 시험기간 연고라이프가 아마 올라갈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시험이 안 끝나서 다음 주에 시험이 끝나요. 계속 집에만 처박혀 있다가 너무 뭔가 하고 싶어서 뭘 하고 싶은데 일단 밥을 먹을 시간이니까 학생들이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복학생들 그 화장실 안에서 <laughs> 단무지 빼고 김밥 먹는 거 있잖아. <laughs> 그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화장실은 좀 오반 것 같아서 진짜 김밥이랑 그냥 단무지를 뺀 김밥이랑 <laughs> 데시벨을 재고 <laughs> 그 다음에 김밥 종류별로 사서 데시벨 한번 비교하고 밥 먹으려고 이렇게 왔거든요. 김밥은 그 고른햇살이라고 저희들 맨날 김밥 먹을 때마다 가는 데가 있거든요. 거기 가서 한번 먹을 것 같고, 어플이 그렇게 막 그 세밀하게 막 재주는 어플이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긴 한데 약간 학생들이 오해를 <laughs> 타파하고자 <laughs> 한번 김밥을 단무지 빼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단무지 좋아하긴 하는데 가자.
갑시다. 사러 갑시다.
그래, 사러 가자. <laughs>
<laughs>
감사합니다. 네.
저기요. 저 이거 김밥에 하나는 단무지 빼주세요.
원조만?
네.
원조는 단무지 빼서 포장이시죠?
제가 찍어도 돼요? 네.
어, 그건 찍어. 왜?
이거 단무지 빼는 거 찍으려고요.
아, 자, 만두라면. 저기 하면 돼.
아니 근데 당근이랑 다 있어서 단무지 없어도 소리 날 것 같은데. 어머. 이거 단무지 빼도 소리 날 것 같은데.
뭔가 벤치 말고 딴 것도 있어요.
단무지 빼 원조요. 저 여기요. 위에 이게 단무지 뺀 거죠?
네.
감사합니다. 영수증 주세요.
드리겠습니다.
이거 다 제가 먹을 거예요.
근데 왜 찍어야 되는데?
네?
왜 찍어야 되는데?
단무지 빼면 소리 많이 나는지 찍을 거예요.
아, <laughs> 네, 잘 가요.
샀다.
진짜, 진짜 해라.
어디서 먹지?
그냥 언제 다 먹냐 그거?
이거 뭐야 이거 오늘 아직 첫 끼인데 어디서 먹을까? 중광이라고 또 중앙광장 위에서 한번 먹어도 소리 안 날 것 같으니까 가보죠.
가봅시다.
제가 오늘 촬영한다 해서 중광을 빌려왔어요.
네, 다음 복학생.
얼마 안 남더라고. <laughs> 얼마 안 들더라고.
근데 일단 한번 먹어보자. 일단 첫 번째로 할 거는 단무지 있는 김밥이랑 없는 김밥이랑 비교할 거야. 표시까지 친절하게 해주셨는데 이거 보면 이게 그냥 김밥. 여기 안에 야채가 없어요. 당근이랑 우엉밖에 없어. 단무지. 일단 제가 어플을 깔았어요. <laughs> 데시벨 어플을 깔았는데 일단 두 개를 깔아봤거든요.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한번 제가 재볼게요. 한 94 정도 나오는 것 같아. 시험기간이니까 근데 진짜 별짓을 다 하는 것 같아. <laughs> 아주머니가 정성스럽게 싸주신 단무지 없는 김밥을 먹어보도록. 오이 빠졌다. 알겠어. 뭐 단무지 없으니까 되게 똑같은데? <laughs> 94.9가 나오는데?
뭐죠? 뭐가 잘못된 거죠?
그러면 그냥 일반 김밥이 94데시벨이었잖아. 그럼 야채 김밥은 <laughs> 얼마가 나오는지 두 번째 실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과연 봅시다.
야채 김밥 처음 먹어. 먹을게. 이것도 94.91 맥스인데?
뭐지?
뭔가 점점 망할 필이 나오는데.
<laughs> 촬영 접어야 하나요?
어떻게 할 거야? 근데 우리 이번에 복학라이프 펑크란 말이야. 참치김밥을 마지막으로 한번 재볼게요. 먹어볼게요. 이것도 94.9가 나왔어. 그냥 생각해보니까 별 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그냥 제일 맛있는 거 먹고, 그리고 학생들이 또 생각할 때 단무지 없으면 소리가 안 날 것 같다는데 그것도 진짜 다 거짓말이고, 만약에 소리 안 내려면 단무지랑 오이랑 당근이랑 우엉 다 빼야 돼요. 그리고 단무지 있는 게 없는 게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남자친구를 주던지 균이를 주던지 윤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안 먹어. <laughs> 안 먹어. 다음번에서는 제 채널에 올라갈 것 같아요 아마. 이런 실험도 좋으니까 하고 싶은 거, 묻고 싶은 거 뭐 해주세요 이러면서 김밥에 단무지 빼주세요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여러 제 생활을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눌러주시고 <laughs> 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다 말씀해 주시면 반영해 드리겠습니다.
눌러주시고.
저희 첫 복학라이프 실험은 망한 걸로 끝났지만 다음번에는 안 망할 거예요.